이천이십삼 K리그는 쿠팡플레이와 함께.
역동과 감동 하나원큐 K리그 투 이천이십삼 오늘 성남과 부천이 만났습니다.
근데 두 팀 모두 보니까요. 지금 파이브 백을 서로 하고 있어요. 지금 경기 초반에 어, 예.
네. 자, 논스톱 슛! 시작하자마자 첫 번째 슈팅이 나왔습니다.
그런 전술로 많이 썼어요. 그러니까 수비를 안정시켜서 일단 흔들리지 않게끔 하는 그런 모습이었거든요.
네. 네.
자, 이거 너무 멀었어요.
네. 다 역습 갑니다. 직접 때렸습니다. 네.
예.
자, 이정빈입니다. 이정빈. 세 명이 에워쌉니다. 왼쪽으로 벗겨냈습니다. 자, 짧게 갑니다. 박스 근처 접근. 직접 선택.
아, 아주 좁은 간격을 파고 들어가야 되는데 어, 들어갔어요.
네, 돌아 들어갑니다. 헤더! 들어갔어요! 들어갑니다.
근데 일단 체크는 한번 해볼 것 같은데 글쎄 무슨 특별히 체크할 내용은 없었던 것 같은데.
네.
아, 이거네요. 이게 지금요, 이 이제 업사이드냐 아니냐예요.
네.
보실까요? 헤더 이후에 두 선수는 분명히 업사이드 위치에 있었거든요.
네. 판독 결과 네, 노골입니다.
자, 업사이드네요. 예, 그렇죠. 그렇죠.
노골입니다. 김규민 선수는 이정빈 선수와 교체가 됩니다.
김규민 선수가 들어갔습니다. 예.
그렇죠. 자, 카즈. 자, 단번에 가지 못하고 수비들 다 들어왔죠.
자, 일 대일 돌파해야죠. 저기서 무너뜨려서 빨리 결정해야 돼.
네.
빨리 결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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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결정!
자, 오른쪽 돌고 한 번 더 돌고 때립니다.
들어갔어요.
들어갔습니다. 김규민의 골입니다.
우와! 들어가자마자 교체 카드가 성공합니다.
네, 김규민 선수가
와! 이게 이게
득점을 마무리합니다. 통산 여섯 경기 만에 첫 골입니다.
그렇습니다. 아, 아, 또 그냥 가.
네, 벗겨냈고요.
아, 왼쪽, 아, 왼쪽을 봤어야죠.
아, 왼쪽 완전히 비어 있었는데요.
자, 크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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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와, 이범수.
자, 열렸어요. 골키퍼 성공. 타임아웃 됐습니다. 타임아웃 됐습니다.
아,
부천 적지에서 올 시즌 두 번째 대결마저도 똑같이 일 대 영으로 승점 삼 점을 챙겨갑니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예.